이십구 장 선근공덕의 보따리. 불교의 목표는 완전한 생사해탈. 윤회에서 삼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어른은 아라한 성자부터라고 했습니다. 아라한부터 빙의가 없습니다. 명부에도 못 들어간 영가가 빙의 된다면 성자가 아닙니다. 성자의 몸은 청정하며 보살은 청정하다 못해 발광하는 것입니다. 붓다는 발광 정도가 아니라 빛 덩어리 그 자체가 됩니다. 성자는 자기 나라의 말로 자기만의 노래를 부릅니다. 노래는 공을 깨쳐서 혹은 묘유 속으로 헤엄쳐 나가며 부르게 됩니다. 따라서 그 노래는 착이 없고 상이 떨어져 나갔습니다. 오도송을 읊고 법거량하는 것은 공부의 완성이 아니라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. 예수님의 것을 표절하여 흉내나 낸다면 더더욱 안 될 일입니다. 먼저 불성을 보았다면 나의 본질도 보아야 합니다. 인간 영혼의 실체도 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. 영혼체를 영체라고도 부릅니다. 중생의 영혼체는 다층 구조이며 네 개의 영체가 겹쳐져 있습니다. 현상세계도 영적 실체가 있습니다. 보살과 이상을 이뤄야만 이를 알 수 있습니다. 깊은 삼매에 자제해야 해탈이 가능합니다. 삼 번 영체로 몸을 빠져나간다면 그것은 삼매가 아니고 하늘을 여행하고 돌아온 것에 불과합니다. 스스로 장작더미를 쌓아놓고 기름을 붓고 불을 붙여 소신한다 해도 삼 번 영체로 빠져나가는 삼매라면 그를 도인이라 할 수 없습니다. 이 번 영체로 몸을 자유로이 나고 든데도 그건 역시 진정한 삼매가 아닙니다.
일 번 영체로 나갈 수만 있다면 극락정토까지 갈 수 있어서 여기부터가 진정한 삼매의 시작입니다. 삼매에 들려면 심신이 맑고 청정해야 합니다. 우주가 이 몸 안에 있고 내가 우주 안에 있습니다. 주관과 객관이 무너진 이 경계는 아라한부터 가능합니다. 보살의 마음은 안과 밖이 수정같이 맑아 깨끗함과 더러움의 분별을 뛰어넘습니다. 그저 깨끗하고 깨끗할 뿐입니다. 여기서부터 상대가 빙의 되었는지 여부도 압니다. 그 사람이 진정한 삼매에 들었는지도 압니다. 견성하고 도통했다지만 절반 이상은 빙의된 경우입니다. 공부 많이 한 수행자의 무주고온이 명부에 못 들어가 다른 수행자에게 빙의된 사례도 많습니다. 빙의된 데다 그리고 선서를 많이 보아서 오도송도 나오고 법거량도 훌륭하게 한다고 해서 격예를 노래한다고 해서 모두 견성이라 보지 않습니다. 더더욱 아라한이라고는 보기 어렵습니다. 무아 속 삼매가 진정한 삼매이고 완벽한 생사해탈, 즉 성불은 무아 속 삼매에 자제해야 하며 무엇보다 자기의 불신을 얻는 것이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. 불신을 얻는다는 것은 대우주와의 완전 기합입니다. 업장과 삼독 번뇌, 그 습기의 찌꺼기까지 다 녹아야 불신이 생깁니다. 이 일은 부처님 경계이기에 윤회한 중생과는 너무 거리가 먼 법문이라 생략하겠습니다. 다만 단언하건대 무아 속 절대계에 자기의 불신을 두지 못하면, 즉 청정법신과 원만보신을 구족하지 못하면 붓다가 아니라는 것만 제삼 말씀해 둡니다. 불법, 정법을 만나 삼악도에 안 떨어지는 것만도 대단하게 여기지만 가능하면 여기에서도 큰 스님을 만나 수행해서 윤회를 벗어나 아라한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.
성중의 반열에 들면 영원히 인간 세계에 안 나오려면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어쩌다 귀한 인간의 몸을 받아서 불법을 만나고 더구나 정법의 감로 법문을 듣고서도 우리가 이대로 살아야 되겠습니까? 아라한 성과를 이루면 보살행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아니, 공부까지는 아니더라도 반드시 이타행만은 해야 합니다. 언젠가는 그 과정을 거쳐야 하므로 선근공덕의 보따리가 문제입니다. 그 보따리가 커지면 우리는 영적으로 진화합니다. 아라한 되고 보살 될 수 있는 필요한 조건을 갖추어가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선근 보따리입니다.